연극 타악 홍길동전 플레이 스토리텔링. 이 이야기는 허균의 소설 홍길동전을 코믹하게 각색한 작품입니다. 조선 세종 때 좌의정 홍상직의 얼자로 태어난 홍길동. 그는 무예와 예의를 익혔으나 얼자로 태어나 자신의 뜻을 펼치지 못함을 한탄한다. 한편 홍대감의 또 다른 첩이 보낸 자객에게 살해당할 위기를 모면한 길동은 집을 떠나 도적의 소굴로 가 재주를 보이고 우두머리가 된다. 무리의 이름을 활빈당이라 칭하고 탐관오리와 타락한 승려를 벌하여 전국의 이름이 알려지자 조정은 홍길동을 잡기 위해 군사를 동원한다. 하지만 신출귀몰한 홍길동을 잡는데 실패하고 이에 임금은 그를 회유하여 병조 판서로 임명하려 했으나 홍길동은 도술로 임금을 놀린 후에 홀연히 사라지고 이후 길동은 어머니와 수하들을 이끌고 율도국으로 건너가 나라를 세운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